미국 일리노이의 한 집에 불이 났습니다. 소방관들이 연기 속으로 뛰어들었을 때 골든 리트리버 한 마리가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개의 이름은 오클리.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오클리는 출구가 아닌 집 안쪽 깊은 곳으로 소방관들을 이끌었습니다. 연기가 가득한 복도를 지나 오클리가 멈춰선 곳은 작은 수납장 앞이었습니다. 소방관이 문을 열자 거기에는 파란색 목줄이 걸려 있었습니다. 개가 목줄을 찾으러 온 거야? 목줄을 자세히 보니 금속 메달에 이렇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심장병 환자, 응급상황 시 즉시 연락 요망. 오클리는 자신의 안전보다 주인 제임스의 생명을 선택했습니다. 말을 할 수 없으니 주인의 의료 정보가 담긴 목줄을 가져온 것입니다. 소방관들은 즉시 의료진에게 알렸고 제임스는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층에서 구조된 제임스는 연기를 마셔 기침을 했지만 목숨은 건졌습니다. 오클리 덕분이었습니다. 병원으로 향하는 구급차에서 제임스는 오클리를 꼭 껴안았습니다. 고마워, 친구. 넌 내 영웅이야. 오클리는 제임스의 심장 소리를 들으며 안도했습니다. 규칙적이고 따뜻한 그 소리. 그것이 바로 오클리가 지키고 싶었던 전부였습니다. 몇 달 후 오클리는 명예 소방관 배지를 받았습니다. 오클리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증명된다는 것을. 그리고 영웅은 크기가 아닌 용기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여러분의 반려동물이 당신을 위해 했던 가장 감동적인 행동은 무엇인가요?